안녕하세요. 광주 미희티비입니다. 시험관아기 시술 하시려는 분들은 미세수정 이야기를 접해 보셨을 텐데요. 어떤 특정한 상황에서는 정자를 바늘에 집어넣고 난자에 찔러 넣어 강제로 수정시키는 것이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이 방법에는 사백 배 현미경을 사용하는 익시와 육천 배 이상의 고배율 현미경을 사용하는 임시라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오늘은 이 두 가지 시술이 어떻게 다르고 어떤 경우에 사용하는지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포질내 정자 주입술의 급여 기준을 먼저 말씀드릴게요. 희소정자증, 무력정자증, 기형정자증, 희소 무력정자증 등 정액검사 결과가 비정상적일 경우, 또는 항정자 항체가 존재하는 경우, 또는 척수 손상 환자, 사정장애, 역방향 사정의 증상이 있는 분들, 그리고 폐쇄성 무정자증 환자, 또는 성숙 정자에 기인한 고환 부전이나 부분 생식세포 무형성증이 있을 때, 그리고 동결 보존된 정자나 난자를 이용하는 경우, 그리고 유전질환에 대한 착상 전 유전 진단이 필요한 경우, 그리고 중증의 자궁내막증, 난소 기능 저하가 있는 경우, 그리고 미성숙 난자를 수정시키는 경우 등을 정해놓고 정부에서 의료보험 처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정자가 난자 내에 들어가 수정이 되기까지 통과해야 하는 여러 장애물들을 바늘이 대신 통과해서 수정이 가능하도록 도와주는 미세 조작술의 하나입니다. 익시 준비가 다 되면 시술을 위해 준비된 특수한 접시 위에 난자가 움직이지 못하도록 음압을 이용해서 고정시키고 가느다란 바늘에 정자 한 마리를 꼬리부터 집어넣은 후 난자 내로 찔러 넣고 정자를 주입한 후 바늘을 뺍니다. 수정 여부는 열여섯 시간에서 스무 시간 후에 확인할 수 있고요. 모든 과정이 순조롭게 이루어지면 칠십이 시간 후에 수정된 배아를 여성의 체내로 이식하게 됩니다. 수정률은 약 육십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 되고요. 출산율은 삼십 퍼센트 내외로 보고하고 있습니다. 익시를 사용한 과배란 유도의 임신 성공률이 익시를 사용하지 않은 경우에 비해 약간 더 높게 나타나는데요. 그 이유는 익시의 적응증이 남성 난임일 경우가 많고 여성의 난자의 질적 문제가 없을 확률이 높기 때문입니다. 익시는 약 이백에서 사백 배 정도의 저배율 현미경을 이용해서 건강한 정자를 골라 난자 내에 찔러넣는 방법인데요. 문제는 저배율 현미경에서는 정자 머리, 즉 두부에 존재하는 공포, 작은 기형적 요소 등을 정확히 알아낼 수 없다는 데 있습니다. 형태 선별 정상정자 미세수정, 즉 임시라는 영어 약자로 불리는 시술은 위에서 설명한 익시보다 진화한 형태의 미세수정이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른쪽 그림이 바로 고배율 현미경 세트입니다. 소프트웨어적으로 확대된 모니터를 연구원들이 확인해서 정자를 골라내는데요. 육천 배 이상으로 확대한 현미경 소견을 토대로 훨씬 더 건강하고 정상적인 정자를 난자와 결합시킬 수 있는 거죠. 즉, 형태선별 정상정자 주입술은 육천 배 이상의 고배율로 정자를 확대해서 이런 기형적 요소를 원천적으로 걸러내는데 그 의의가 있습니다.
지금 나오고 있는 표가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의 핵심, 하이라이트입니다. 표를 보시면 이전에 사백 배 현미경으로 미세수정을 했지만 실패했을 때 임시라는 고배율 현미경 미세수정 과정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이전 체외수정 시술 후에 자연유산 이 회 경험, 이전 체외수정 시술에서 익시를 시행했으나 반복 임신 실패나 두 번 이상의 화학적 임신을 경험한 경우, 이전 체외수정 시술에서 익시를 했지만 수정률이 사십 퍼센트 이하인 경우, 이전 체외수정 시술 시 포배기 즉 오 일 배양 배발달률이 낮은 경우, 이전 체외수정 시술에서 모든 난자의 수정이 실패한 경우, 심한 기형정자증이 있는 경우, 이 경우는 정상 정자 비율이 일 퍼센트 이하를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수술적으로 채취 후 동결한 정자를 다시 해동해서 미세 수정을 할 경우 등입니다. 수정 과정에서, 배아 분열 과정에서, 착상 과정에서, 유지 과정에서 문제가 발생했을 때 사용하라 라는 의미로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적응증은 보건복지부에서 각 난임병원에 보낸 지침이자 가이드라인, 즉 일종의 룰이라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적응증에 해당하는 분들은 의료보험도 되고 성공률도 높은 임시를 해보시기를 강력히 권장드립니다. 안티노리 등이 유명한 해외 저널인 바이오메드 온라인지에 기고한 연구 논문에 의하면요, 일반적인 미세수정보다 형태선별 정자 주입술은 임신율에서 이십육 점 오 퍼센트 대 삼십구 점 이 퍼센트로 월등히 높은 임신율을 보였고, 유산율 역시 이십사 점 일 퍼센트 대 십육 퍼센트로 형태선별 정자 주입술에서 임신 유지도 통계적으로 유의하게 잘 되는 것으로 보고하였습니다. 현재 외국의 많은 난임센터에서 이 시술법을 채택해서 효과적으로 사용 중이고요. 국내에서는 본원에서 이천구 년 유월경부터 시술 과정을 시작해서 그 결과를 이천십삼 년 보조생식학회에서 발표한 적이 있습니다. 임시법은 실시간 고배율 확대를 통해 정상 정자를 골라내 채취되어 보관 중이던 난자에 바로 수정을 시도할 수 있기 때문에 양질의 배아를 만들어내서 임신율 향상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이천십구 년 보조생식술의 의료급여에 여러 적응증이 있고 그 적응증에 해당하면 이 시술 역시 의료급여가 되기 때문에 비용 문제 없이 시술이 가능합니다. 정상적인 정자는 정상적인 디엔에이를 가지고 있을 상관관계 지수가 매우 높습니다. 즉, 이 시술을 통해 건강한 정자를 골라 미세 수정을 할 경우 유산율이 감소하고 태어난 아기의 여러 유전적인 문제가 줄어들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거죠. 지금 나오고 있는 그림은 현미경으로 본 비정상 정자들입니다. 이백 배, 사백 배 현미경으로는 잘 보이지 않던 정자 머리나 꼬리가 육천 배 현미경으로는 매우 선명하게 보입니다. 잘 보시면 바늘 안에 들어있는 정자는 아무 문제가 없지만 그 바깥쪽 아래에 있는 정자들은 정자 머리에 커다란 공포가 있거나 머리가 너무 길쭉하거나 작거나 하는 기형적 요소를 가지고 있는데, 이는 정자 디엔에이의 손상을 의미합니다. 저배율 현미경에서는 이런 정자를 잘 구분해서 걸러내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 그림은 대표적인 정자머리의 공포를 보여주고 있는 사진입니다. 머리의 이십오에서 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공포가 있는 경우는 정자 디엔에이에 손상이 생겨서 난자와 결합 후에 생존하기 어렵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당연히 육천 배 현미경으로 이런 정자를 걸러낼 수가 있는 것이죠. 저희 병원은 이천구 년부터 현재까지 수백 회의 임시를 시행하고 있지만 인터넷에서 검색했을 때 정보가 많지 않은 걸로 봐서 이 시술을 시행 중인 병원이 아주 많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보통 미세 수정에 비해 시간이 두세 배 걸리고요. 인력을 더 써야 되고 연구원들의 근무 강도가 세지는 문제가 있기도 하고, 그리고 처음 고배율 현미경 세트를 접한 연구실 같은 경우에 기존의 미세 수정 세트와 여러 구성이 다르고 통일된 매뉴얼이 없어서 익숙하게 핸들링 할 때까지 많은 훈련과 시행착오가 필요하다는 것도 문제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남성 난임에서 늘 걱정이었던 비정상 정자를 정확하게 배제하고 형태적으로 정상인 정자만 선택적으로 골라 실시간으로 난자와 결합시킬 수 있는 임시 현미경 세트 미세 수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십이 년의 경험, 오천 케이스 넘는 특수 미세 수정의 경험으로 더욱 발전하는 난임병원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저희 병원의 이 임시 현미경 세트를 도입하게 된 계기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프랑스에서 온 환자 사연편으로 준비했으니까요. 꼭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